행복이 먼저다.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하이에나에게 단호하게 말을 하면 그들이 바뀌나요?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 동영상을 찍은 지가 이제 이 년 한 삼 개월 정도 됐군요. 이 긴 시간 동안 뭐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나름 저의 생각을 어, 부족하지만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마음에 안 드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부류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그 중에 한 부분은 어, 상처받았는 분들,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서 나쁜 기질을 가졌는 사람, 말도 안 되는 기질을 가졌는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고 무시를 당하고 아픔을 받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죠. 왜냐? 이런 분들이 받는 상처와 아픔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같이 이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마련해야 되는데, 지금 기존에 많은 책이라든가 영상이라든가 보면 너무나도 이 공허한 메아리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아, 참아라 라는 식의 오랜 습관이 되어졌던 그런 것들을 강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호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에 이제 상당히 많은 분들의 의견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하이에나에게 얘기하기 쉽지 않다. 이건 완전히 너무나도 난폭하고 정말 잔인한 쓰레기 같은 인간들인데, 쓰레기 시, 썩은 시체를 먹는 그런 족속들, 정말 밑바닥 하급 하급 이런 족속들에게 우리가 얘기하기도 쉽지 않다. 근데 정말 어렵게 얘기를 했어요. 어렵게 얘기를 했는데 그들이 바뀌나요? 라는 질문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틈틈이 말씀은 드렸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클리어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좋겠다라고는 생각해서 어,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하이에나에게 단호하게 우리가 말을 한다. 정말 어렵게 연습을 하고 생각을 오랫동안 해서 거울을 보고 연습한 뒤에 우리가 단호하게 얘기를 딱 했어요. 그들이 바뀌나요? 결론, 안 바뀝니다. 하늘이 두 쪽 나도 그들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이에나에게 우리가 얘기를 하고 좋은 얘기를 들려주고 설득을 하고 단호하게 얘기해서 그 사람들이 뭐 개천에서 용나는 식으로 개가천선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안 됩니다. 그건 딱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얘들이 우리 얘기 한마디에 바뀌어서 그래 나는 이제 바뀌어서 하이에나가 아니고 이제는 밀림의 사자가 될 거야. 그거 아주 웃기는 소리죠. 그렇게 되지도 않고 그럴 만한 자질도 없습니다. 그런 하이에나들은.
자, 그러면 분명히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 굳이 얘기할 필요가 뭐가 있냐. 고쳐지지도 않는데. 우리의 의무는 그런 뼛속 깊은 하이에나 기질을 가졌는 사람들을 바꾸, 바꿀 수도 없고 바꾸자는 게 아닌 거죠. 왜냐, 그들은 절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느냐? 이것은 우리를 위한 겁니다. 말을 하시는 본인을 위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요. 그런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는 사람들을 아이, 내가 참지 뭐, 아이, 무시하지 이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고 지나면 더 센 하이에나를 만나는 일은 허다합니다. 계속 그런 센 하이에나를 만나고 또 상처받고 또 무시하고 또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지쳐버려요. 더 이상 이제 버티질 못하는 거죠. 왜냐? 그게 반응을 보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게 반응을 보이고 그것을 헤쳐나가는 능력을 기르지 못하고 에이, 그냥 피하지 뭐, 에이, 그냥 내가 참지 뭐 이러다 보면 그 고 작은 수준의 하이에나는 비켜갈 수 있더라도 나중에 더 큰 하이에나가 나타나면 대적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진짜 무서운 놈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그냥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어떤 상처를 주거나 아픔을 주고 그 다음에 무시를 하거나 이런 어떤 아주 저질급의 하급이 하는 공격, 이 공격에 반응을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법적으로도 되게 중요해요. 요즘 뭐 미투 운동에 대한 어떤 그런 얘기들이 많잖아요. 그 미투 운동에서 핵심은 그거죠. 어떤 리액션, 싫다라고 얘기를 하고, 싫다, 나는 이게 안 좋, 나는 이게 마음에 안, 안 든다, 나는 이것이 싫다라고 반응을 보였느냐 안 보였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의 어떤 오랜 전통, 오랜 전통이 참아라, 참아라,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이것이 잘못된 부분도 많다는 거죠. 참을 걸 참아야죠. 이렇게 부당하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무시를 하는데 아무 반응이 없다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냥 내가 참지, 그 천사 흉내내면서 죽어가는 거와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본인이 반응을 했느냐 안 했느냐, 싫다라는 의사전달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 얘기는 뭐 우리가 법적 얘기를 해서 좀 머리가 좀 뭐 복잡하실 수도 있는데, 어, 법적으로 뭐, 뭐 법적 하는 게 좀 이상하네요. 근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 A라는 하이에나가 우리를 공격을 하고 상처를 주고 무시를 했어요. 그때 우리가 이렇게 대응을 하지 않았잖아요. 대응을 하지 않으면 법적으로도 도움을 못 받지만 혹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동정도 못 얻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아니 그렇게 공격을 받았는데 한마디도 말을 안 했어? 그건 네 잘못이네 라는 얘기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속상하지 않습니까? 상처도 받았는데 그걸 참으려고 엄청나게 고생해서 꾸역꾸역 참았는데 다른 사람들로부터 진정한 동정도 못 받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떤 큰 상처를 받거나 아픔을 받거나 무시를 당했을 때는 거기에 대응을 해야 돼요. 대응. 대응을 하지 않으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인정하는 꼴이 된다는 것을 저는 누누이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응을 해야 되고, 반응을 하기 위해서는 너의 행동이 상처를 준다. 너의 행동이 아픔을 주고 무시를 하고 그런 행동은 잘못됐다. 그래서 그것을 지양하고 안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우리가 얘기, 얘기를 땅 하잖아요. 얘기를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반응을 보이는 행동이 됩니다. 자, 이 반응을 보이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 결국은 본인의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행동을 한 것이다라는 것을 제가 누누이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것이 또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그 우리 그 내면의 목소리가 있어요. 내면의 외침. 이것을 한번 무시하잖아요. 무시하면 계속 무시하게 됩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어떤 A라는 하이에나가 막 공격을 했어요. 근데 되게 상처가 커요. 상처가 큰데 우리가 이것을 참았다 칩시다. 아, 참지 뭐. 참, 참자. 참은 자에게 복이 있다. 내가 참지 뭐. 그러면서 참았어요. 참으면 그 아픔이 이제 계속 계속 밀려오잖아요. 그렇다면 이 해결책이 없이 계속 참아야 되는 거죠. 그 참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에너지가 들어가죠. 자, 그러면 그 참았어요. 자, 이제 A는 끝났는데 B가 또 왔어요. B가 왔을 때 또 참아야 되는 거죠. 자, 이때 되면 이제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어, 앞으로 C, D, E, F, G, H 주구장창 널려 있는데 꼭 사람 관계가 아니더라도 인간관계 아니더라도 뭐 이거 이런 부분 저런 부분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 내가 이걸 어떻게 다 참지? 어 이거 어떻게 다 참지? 어, 이거 지금까지 A는 겨우 참았는데 어, 앞으로 오는 것들에 대해서는 어떡하지? 하면서 서서히 불안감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왜냐? 겁나거든요. 또 참아야 되나? 어, 또 내가 어떻게 버티지? 라고 불안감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불안감이 점점점 생기면서 나중에는 삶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어, 사는 게 뭐지? 아, 내가 왜 이렇게 살지? 아니, 왜 이렇게 불안하고 우울하지? 하면서 우울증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우울증으로 넘어가면 삶 자체가 너무 고단하죠. 뭐 살 이유가 뭐가 있나 이런 생각까지 막 극단적인 생각까지 들 수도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 A, A의 하이에나를 버텼다 칩시다. 참아서 넘어갔어요. 넘어가면 그 다음 B, C, D 줄줄줄줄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내면에서 나오는 소리에, 외침에 귀를 기울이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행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거죠. 왜냐? 이런 행동을 했을 때는 본인 스스로 아, 내가 어떤 리액션을 보였구나. 이런 아픔, 상처, 어려움에 내가 리액션을 보였구나. 이것은 하늘과 땅 차입니다. 그냥 꾹꾹 참는 사람이랑 거기에 말 한마디라도 하면서 리액션을 보이는 사람들은 B가 오든 C가 오든 D가 오든 E가 오든 다른 어려움들이 오든 간에 거기에서 그것을 능동적으로 해결하고 능동적으로 이것을 수습하기 위한 그런 자질이 생긴다는 거죠. 근데 본인의 내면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꾸역꾸역 참기만 하다 보면 그런 B, C, D와 같은 다른 문제들에 있어서는 불안감이 되고 우울증까지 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연쇄작용이 왜 발생하느냐? 어떤 사람이 A라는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았어요. 이 상처를 받았는데 꾸역꾸역 참았어요. 그래서 불안감이 왔고 불안증이 왔고 우울감이 와서 우울증이 됐어요. 그래서 삶이 아주 고단하게 됐습니다. 이런 분들이 생각을 하죠. 아, 이 A 때문에 불안감이 왔고 우울증이 왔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A가 트리거였죠. 시작점이었어요. 근데 이 A의 이런 행동에 아무 반응을 못한 본인이 있다는 거죠. 아무 반응을 정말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당하기만 한 본인이 있기 때문에 이 본인의 내면의 목소리를 그냥 무시해버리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이 본인의 내면에서도 이제 불안한 거죠. 이제 B가 오면 어떡하지? 살다 보면 C의 문제도 있는데 이런 문제가 되면 불안감이 생기게 됩니다. 불안증이 되고 우울증으로 갈 수도 있다고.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삶에 대해서 이제 왜 살지 막 이런 식으로까지 생각이 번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려움이 있을 때는 거기에 대한 리액션, 반응을 보이는 것이 본인을 스스로 사랑하는 일이다. 본인을 스스로 사랑하는 것이고, 그래서 아프면 아프다. 힘들면 힘들다. 괴로우면 괴롭다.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얘기를. 말을 해야 돼요. 입에서 나오는 말을 해야 됩니다. 말. 그 내면의 외침을 꾸역꾸역 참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하이에나를 개과천선시키고 쟤들을 인간으로 만들고 쟤를 사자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얘기한다고 해서 그들이 바뀌는 확률은 영 퍼센트. 웬, 왠 줄 아세요?
조상 대대로 <laughs> 조상 대대로 내려왔는 그런 하이에나들이 갑자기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바뀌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이에나들을 개가천선시키기 위해서 바뀌기, 바뀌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내면의 소리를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무너졌는 자존감을 조금씩 조금씩 높이는 거죠. 자, 이렇게 자존감이 높아지게 되면 B, C, D와 같은 다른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탄탄한 자존감이 생기고 이겨낼 수 있는 내공이 생겼다는 거죠. 그 내공을 위해서 우리가 말을 하는 거지, 이런 그 썩은 고기를 먹는 하이에나들을 우리가 개가천선시킬 그런 여유도 없고 시간도 없고 마음도 없습니다. 그 사람들 말 개가천선시킵니까? 바뀌어지지도 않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이에나에게 단호하게 말하면 그들이 바뀌나요? 결론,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 왜 얘기합니까? 우리를 위해서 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